낮에 이미 광고 드린 대로 오늘 저녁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차인홍 교수께서 지휘를 하시겠습니다. 현재 오하이오 라이트 주립대학교 음악원 종신 교수로 계시면서 이십 대 대통령 어, 취임식에 지휘를 맡아 한국을 다녀가시고 다시 오셔서 오늘 저녁에 저희 교회 찬양 예배에 우리 성가대 지휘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차 교수님은 소아마비로 어려서부터 장애인이신데 다 넘어서서 세계적인 지도자가 되고 지휘자가 되었습니다. 해외 한국 어, 유공 해외동포 대통령상 수상, 대한민국 국제음악제 초청 지휘를 시작으로 어, 베네수엘라 국립오케스트라 지휘 음반도 이미 그쪽에 지휘도 하시고 미국에서도 물론 힘있게 활발스럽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어, 인간의 능력은 누구나 별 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배후에 계셔서 함께 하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차 교수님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오늘 저녁의 찬양을 우리 차인홍 교수님에게 맡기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네, 이렇게 귀한 시간에 아, 저를 불러주신 교회와 목사님들, 여러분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짧은 시간에 저에게 주어진 또 아, 저에 대한 이야기, 간증과 또 바이올린 연주, 또 오늘 아, 그 게스트 지휘자로 오늘 어, 엄청난 성가대를 제가 지휘하게 된 이런 영광스러운 저녁입니다. 아, 연주하고 지휘하기 전에 저의 소개랄까 간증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이 짧은 시간에 무슨 말씀을 드릴까 제가 생각하다가 아, 한마디로 모든 걸 축약한다면 제가 오늘 이 자리까지 이기까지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밖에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이런 육체적인 뭐 장애, 고통, 그걸 가지고 오늘까지 왔다는 것도 제 스스로 생각해도 문득문득 대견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좌절의 시간이 많았지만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까지 제 스스로를 버리지 않고 또 귀하게 여기면서 오늘까지 올 수 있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저에게는 여러 가지 아, 조건들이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남들은 저를 보면은 굉장히 성공한 사람, 뭐, 어, 화려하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저는 늘 저의, 제가 가졌던 그런 어, 배경을 생각하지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두 살 땐 소아마비에 걸렸고 어, 그런 휠체어를 탄 인생으로 오늘까지 살았고, 어, 또 어, 저희 부모님이 저를 어떻게 어, 케어할 수 없으니까 너무나 가난해서 그랬겠죠. 그래서 저를 아홉 살 때 재활원, 고아원 같은데 저를 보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홉 살부터 청년이 될 때까지 그런 곳에서 자랐고, 그것이 저에게는 뭐 슬픔일 수도 있지만 또 그곳에서 제가 바이올린을 배워서 오늘 음악가가 된 그런 또 어, 시작이 된 참 어, 소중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 미국에 가서 대학을 다니고 석사학위를 받고 뭐 박사학위까지 받았습니다만은 사실은 저에게는 꿈도 꾸지 못할 그런 인생의 후반, 후반부가 제게 펼쳐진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재활원이라는 곳에 가서 어, 학교를 전혀 다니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분을 믿지 못하는데 제가 스물네 살 때까지, 오늘 이 자리에 제 친구도 와 있습니다만은 그 친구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저는 일반 학교에 문턱에도 가보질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스물네 살 때 검정고시를 통해서 어, 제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패스를 했고, 저희 부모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어느 독지가들의 손길을 통해서 미국에 보내지게 됩니다. 네, 이런 자세한 이야기를 다 드릴 수는 없지만, 야, 이 정도의 저의 약점도 있었지만 또 하나님께서 제 앞길을 예비해 주시고 하나하나씩 풀어주시면서 제가 찾아가서 부탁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소중한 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손을 내밀어 주셨고 모든 것이 필요한 대로 저를 도와주셨고 저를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부모님의 도움은 정말 아, 일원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아, 유학까지 가게 되는 이런 아, 일들이 있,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아, 내가 참 운이 좋구나, 좋은 사람들을 만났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것은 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제 앞길을 다 계획하셔놓고 하셔, 해주셨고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사람들을 적시 적대에 저를, 저희를 보내, 보내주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밖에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성가대 지휘를 제가 오게 하게 되면서 제가 이 정주영 지휘자님께 부탁을 해서 주님의 은혜라, 은혜에 관계된 찬송이 없을까요? 그래서 오늘 주의 은혜라라는 곡을 선곡해서 어, 저에게 있었던 주의 은혜, 또 우리 모두에게 있었던 주의 은혜를 한번 기억해보고 싶어서 그런 곡을 선곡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저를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절대 못 됩니다. 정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오늘까지 온 것이 제 모든 스토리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쩌면 그렇게 저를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고 저를 도와주셨을까, 그것을 생각하면 제가 생각해도 정말 식은땀이 날 정도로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그것이 오늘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제가 필요할 때마다 신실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게, 없, 없이 저를 도와주신 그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제가 오신실하신 주 바이올린 한 곡을 연주하고, 또 성가대 지휘는 주님의 은혜라, 이런 의미를 담고 신앙의 간증으로 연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